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앞에 그 어떤 약재를 쭉 내놓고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. 자, 산에 그 약초나 또는 야생버섯 때문에 산에 가시는 분들, 그리고 또 시골에 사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아, 도시는 좀 덜한 것 같아요. 자, 앞에 관련 있는 건 모기입니다. 모기하고 관련 있는 에, 이 잡는 약재, 그리고 기피제, 물렸을 때 바르는 연고라든가 어, 또는 뭐라 그럴까요? 그 액체 뭐 이렇게 분사하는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어, 몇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모기는 모기과라고 그래요. 우리가 절지동물이라 하는데 한국에 구속 오십육 종이 있다고 합니다. 자, 모기가요, 그 우리 이제 인체에 굉장히 아주 해를 입히는 그런 아주 고약한 쉽게 얘기하면은 곤충인데요. 자, 이 생태를 보면요, 물에 알을 낳고 삼 일이면 부화를 한다고 합니다. 그럼 유충이 된, 이제 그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우리가 그걸 뭐라고 그러죠? 장구벌레라고 그러죠. 예. 그 다음에 그 유충이 어, 칠 일간 대략 한 사 회 탈피를 한다고 그래요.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번데기가 되겠죠. 그러면 총, 어, 십삼 일에서 이십 일이면, 어, 성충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성충이 되면 이제, 어, 순놈은 이제 나무 수액이나 과일 이런 데 수액을 빨아먹고, 그 중에 암놈은 바로 동물의 피를 빨아먹습니다. 알을 낳기 위해서 그런 거죠. 예, 알을 낳기 위해서 반드시 동물, 그 중에 이제 사람이 물리는 거죠. 사람이 물리면 우리가 이제 흡혈을 당하는 건데요. 대략 수명이 한 달에서 두 달, 모기 종류가 많으니까 아마 그렇게, 예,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모기가 옮기는 질병이 있습니다. 예, 질병이 정말 무-, 무서울 정도로, 어, 어, 아주 위험한 질병들이 많이 있죠. 뭐 일본 뇌염이라든가 말라리아, 이 말라리아 걸려본 사람 얘기 들어보니까요, 어, 정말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뭐 상피병이라는 게 있고요, 황열, 댕기열 이런 질병을 매개로, 어, 인간한테 옮기죠. 예, 그래서 사람에 큰 피해를 줍니다. 그래서 이제 모기를 될 수 있으면 안 물려야 되는데, 예, 우리가 모기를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, 어, 좀 몇 가지를 소개를 하려고 그래요. 그 중에 이제 사람, 우리가 최근에 많이 보이는 게 뭐냐면 집모기류, 그 다음에 그 숲모기라고 그러죠. 산숲모기라든가 흰줄 숲모기 이런 것들이 집중적으로 물렸는데 알레르기 반응도 굉장히 심합니다. 어떤 분은 덧나요. 덧나가지고 상처 물집처럼 생겨가지고 오랫동안 고생하고, 또 어떤 사람들은 또 잠깐 괴롭다 만다고도 그래요. 그만큼 이제 우리 알러지 반응도 굉장히 심합니다. 자, 좌측에 있는, 어, 킬라바 트위스트라고 되어 있는 건 뭐냐면요, 자, 우리 화장실 있죠. 화장실에 정화조가 있습니다. 달려있죠. 화장실 변기통에다 하나를 놓고 내리면 그게 정화조로 들어가요. 정화조에 엄청난 모기가 있다는 건 여러분들 알만한 분은 다 아십니다. 아마 모기의 집 가장 많이 그 발생하는 데라면은 바로 어, 정화조입니다. 이 정화조에 넣는 방법이 변기다 놓고 내리면 돼요. 간단하게. 그리고 정화조가 뭐 한 개, 두 개 있는 분도 있고, 그 다음에 물이, 물을 일부러 달아나 뭐를 놓고 담아 놓으세요. 그러면 분명히 거기에 장구벌레가 생깁니다. 제가 아까 유충 얘기했죠? 그 장구벌레 생길 때 요거를 삼 일이면 저기 그 좀 부, 뭐라 그래, 부화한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그때 요거를 한 장을 집어넣으면은 요게 크기가 거즈처럼 생겼는데요. 어, 대략 잠깐 보여드리면, 보여드려 볼까요? 요렇게 지금 두 포장으로 돼 있는데, 여기가 요, 요게 거즈처럼 돼 있잖아요. 요게 한 오 센티미터에 칠 센티미터 정도 되나요? 이런 정도 되는데, 요거 핀셋으로 하나 잡아서 넣으면 돼요. 그러면 이게 녹아요. 녹으면서 막 이렇게 막 뭐라 그럴까요? 그 우리 치약처럼 막 위로 막 돌아다니는 것처럼 보여요. 예, 그렇게 됩니다. 그러면 요거 하나 놓으면 요, 요거 하나가 오 톤을 커버한다 그랬어요. 그러면 정화조 같은 건 한 장만 넣어도 된다는 얘기죠. 보통 한 이 톤, 삼 톤 될 테니까. 그리고 조그마한 모기 트랩처럼 쉽게 얘기하면은 물통을 하나 놓고 양동이나 아니면 다라 같은 거를 놓으면은 거기 엄청 많이 알을 까요. 여기 풀 근처에다 딱 놔보시면 알지만, 그러면 거기다 한 장 넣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와서 까는 놈도 그 죽고, 그 다음에 장구벌레로 이제 변했을 때도 다 죽겠죠. 예, 그렇게 하면은 요거는 진짜 기가 막혀요. 물론 이제 뿌리는 것도 있고 우리 모기 향도 있지만, 어, 이건 원천 봉쇄하는 역할을 잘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무무스가드라는 거는 뭐냐면 기피제예요. 기피제가 여러 가지가 있죠. 보건소에서 나눠주는 것도 있습니다. 무상으로 나눠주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약국 가면 파는 기피제는 종류가 엄청 많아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요거를, 어, 조금 이제 다른 것도 제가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요. 저 진짜 많이 쓰거든요. 근데 요게 저한테는, 저 개인적으로 제 거, 저희가 잘 듣는지 모르겠어요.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. 우리 그 토마토 아시죠? 토마토를 갈아 가지고 아주 곱게 갈아 그 액을 발라보면 모기가 안 덤벼요. 어, 그런 정도로 그 효과가 있는데, 그 효과보다 더 나으니까 아무래도 효과가 더 좋은 거겠죠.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피제, 산에 갈 때나 밭에 일할 때나 요거를 뿌리고, 물리는 데가 주로 어디예요? 목 주변하고 손, 손이죠. 손에서 이제 장, 그, 그 팔까지 요, 요 사이에 많이 물리잖아요. 그런데 몇 방 이렇게 뿌려보면, 그리고 발, 신발 닿는 부분이 진드기, 요즘 그 진드기도 엄청 무섭죠.
예, 진드기도 기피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. 예, 뭐 요즘 소참진드기라든가 뭐 여러 가지 질병을 옮기는 무서운 거 많잖아요. 예, 그런 거를 예방할 때도 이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모기 물렸을 때 어, 어떤 분은 이게 더 좋다 그러고 서버쿨이 좋다 그러고요, 자운고가 좋다 그러는데 저는 자운고가 훨씬 더 잘 들었습니다. 그래서 가려움증을 없애주는 효과가 굉장히 빨랐어요, 이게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해봤는데요. 자, 이 무무스가드는 산에 다니시는 분들은 반드시 손, 발목, 그 다음에 이 장화나 우리 등산화 신는 그 주변 진드기가 풀 끝에 있다가 사람 몸 스치면 바로 옮겨 붙습니다. 예, 정말 기가 막혀요. 걔들은 그렇게 진화되어 있기 때문에, 예, 풀 끄트머리에 있어요. 그랬다가 사람이 스치거나 동물이 스치면 바로 옮겨 붙어요. 얼마나 빠른 속도로 옮겨 붙나 깜짝깜짝 놀랍니다. 그런 거를 못 옮겨 붙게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. 예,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. 예, 그런 걸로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혹시 버섯 산행이라든가 약용식물도 약초 산행 이런 거 하실 때, 예, 꼭 필요한 것 같아서, 어, 소개를 해드렸고요. 모기 귀찮으신 분, 모기 원천적으로 차단할 때 바로 요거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도움이 되실 수도 있어요. 한번 해보세요. 그럼 깜짝 놀랄 만큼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